서울는 연합뉴스, 홍지인 기자는 네이버는 글로벌 동영상 플랫폼 브이라이브에서 그룹 방탄소년단의 팔로워가 일천만 명을 넘었다고 이십칠일 밝혔다. 방탄소년단은 이천십오년부터 브이라이브에 다양한 동영상을 올려왔다. 현재 총 누적 재생수는 팔억 건, 누적 하트수는 이백사십억 건을 각각 넘었다. 방탄소년단을 많이 팔로우한 국가는 인도네시아, 필리핀, 미국, 태국 등 순이다. 브이라이브는 일천만 팔로워 돌파를 기념해 방탄소년단에게 축하와 응원, 위 메시지를 남긴 팬을 대상으로 코인을 제공하는 행사를 진행한다. 엘제이유엔지비이알지 골뱅이 와이엔에이 점 씨오 점 케이알 이천십팔 년 칠월 이십칠일 열한 시 삼십오 분 송고.